안녕하세요, 수성청입니다. 여러분, 설날에 명절 잘 쓰셨나요? 여러분들 시골에서 돈 많이 받으셨죠? 자, 저는 돈을 많이는 못 받았는데 동전으로 많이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저금통을 만들어 볼 건데요.
저금통 사면 좀 비싸잖아요. 요즘에 좀 시세가 올랐는데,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나무젓가락으로 저금통을 만들어 볼 겁니다. 자, 바로 시작하시죠. 자, 일단 준비물을 소개하면 글루건,
나무젓가락, 가위, 글루건심, 이렇게 총 4가지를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나무젓가락 뜯을게요. 뭐 되겠지 뭐.
아, 얼마 안 남았다. 아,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와, 자, 나무젓가락 다 뜯었습니다. 어우, 좋아 좋아. 자, 이제 글루건도 뜯어볼게요. <laughs> 아, 특히 어린이 친구들 이거 먹으면 안 돼요. 자, 글루건 쓰실 때는 위험할 수 있으니까 보호자와 함께, 어린이들만 하면 손에 화상을 입을 수가 있어서 위험해요. 그래가지고 부모님과 같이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자, 그래서 글루건 받아! 글루건 심도 뜯어보겠습니다. 아, 드디어 다 뜯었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먼저
오! 아, 글루건 여기 붙여야겠다. 이제 이거를, 자, 이제 진짜 장난치지 말고 본격적으로 저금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일단 이 나무젓가락. 자, 일단 대충 모형부터 자, 모형부터 일단 만들어야지.
생각들을 하시고,
자, 일단 이렇게 한 이 정도. 자, 그러면 바로 약간 차도를 만들까? 완성!
왜 저금통이냐?
오늘 영상 <laughs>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세요. 그러면 안녕! 아, 근데 여기서 끝내면 수성청이 아니죠. 자, 지금 이제 이번 거는 한번 놀아본 거였고 탑쌓기 게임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대로 본격적으로 저금통을 만들어 볼 겁니다. 자,
자, 그럼 바로 글루건을 붙여볼게요. 자, 이게 안 들어가.
안 들어가는 줄 알았어. 와.
자, 이제 이걸로 자, 일단 절반으로 좀 자를게요. 바닥부터 만들게요. 바닥부터.
자, 일단 반으로 잘라야 되는데.
아!
잘 봐봐. 내가 아이들 청소를 해보겠습니다.
와.
아, 그러네. 따로 올라가네. 자, 바닥은 됐어요. 자, 이 정도면 된 것 같네.
글루건의 열이 이제 발생함으로써
글루건 심이 작동을 시켜서 바로 나오겠죠.
자, 그러면 설계한 대로 붙여볼게요.
오, 뜨거! 손 안 대게 조심하셔야 돼요.
가자. 뭐야? 이제 되는 거야?
아, 이런 거 좀 제거해줘야겠네.
어차피 이거 나무젓가락 컵라면 사면 굉장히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받으셔가지고
이렇게 한꺼번에 모아서 이 모은 젓가락으로 이제 저금통을 만들어 보시면 자, 그래서
게이들?
이제 바로바로 이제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붙이면,
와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약간
약간 약간 약간 이렇게.
쪽쪽 튀어나온 거 이런 거는 이제 잘라버리면 됩니다.
자, 이게
손에 가시가 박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는.
자, 그래서 근데 안 잘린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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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이건 안 될 것 같아. 이거 어떻게. 오케이.
야, 진짜 손에 박힐 것 같아. 어떡해.
자, 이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하하.
오, 냄새.
나와라, 나와라. 오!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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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두두두 두두 두두 이렇게 쭉 해주고 쭉쭉 해주고.
됐어. 이제 진짜 이렇게인가?
벌써 굳었어?
이게? 저 굳었어. 굳었어, 굳었어. 와. 자, 다음.
이렇게 하고. 오.
역시 글루건이 잘 붙네.
자, 조심조심. 조심조심 조심조심. 와, 이거. 오! 이거 봐, 10초면 바로 붙네, 10초면. 얼마나 일찍 그냐. 1, 2, 3, 4, 5, 6, 7, 8, 9, 10. 오케이. 다음. 어우, 거미줄 만들어졌다. 자, 일단 이 정도? 자, 일단 바닥은 만들었어요, 바닥은. 자, 하하, 바닥 완성. 자, 그러면 높이는 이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게 밑에니까 이렇게 쭉
이렇게 쫙쫙쫙쫙 붙이면 되겠지? 갑자기 한순간에 날아갈 수도 있어. 기역, 니은. 어떻게 될지 기대되는데.
자, 거의 다 되고 있습니다. 자, 새거 만들었습니다.
와우. 버스 정류장, 버스. 뚜, 타세요. 네. 두두두두, 뚜.
좀 위험해.
젓가락 좀 더 잘라야겠다. 어? 가면 같다. 괜찮아. 엄마 이거 같다가. 자, 그럼 계속 만들어 볼게요. 아, 접네? 잘라야겠다. 왜 이렇게 단단해? 자, 이제 다시 붙이도록 시작하겠습니다. 자, 너무 잘 나온다. 잘 나와, 잘 나와. 아, 아, 자, 여기 좀 아프다. 자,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쭉 만들면, 모짜렐라 치즈.
이쯤에 현금 구멍을 딱 하면,
자, 이렇게 하면 돈이 들어가는 입구를 만들어 놓고 나머지 쫙 하면 저금통 완성인데 이 정도면 되겠지 뭐. 뚜껑만 덮어주면 완성. 뚜껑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뚜껑을 저금통 끝에다가 붙이도록 해보겠습니다. 드디어 완성이 다 되어가는데요. 궁금하시죠? 자,
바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붙이지? 좋은 생각이 났어요. 열었다 닫았다 줄게. 열었다가 닫았다가. 되는데?
자, 여러분, 드디어 제가 저금통을 완성했습니다. 정리하자. 아니야. 자, 이제 여기다 무늬를 넣을게요. 수성청의 수입니다. 자, 이거는 돈이 들어가는 입구고요. 동전,
10원, 50원, 100원, 500원짜리 동전 다 들어가고요. 1000원, 5000원, 만원, 5만원짜리.
그리고
수표까지 다 들어갑니다.
이게 바로 수성청의 클래스 아닙니까? 오늘은 이렇게 나무젓가락으로 저금통을 만들어 봤는데요. 야, 핫 아이템 아니야 이거? 뚜껑이 응? 응? 오! 오! 자, 이제 좀만 기다리면 완성이 될 겁니다. 이제 완벽한 저금통이 완성이 될 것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네, 마침내 저금통이 완성됐습니다. 바로 나무젓가락으로 만든 저금통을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여러분 어땠나요?
자, 이렇게 뚜껑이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닫히는 하는 이 저금통.
뒤에 수성청을 의미하는
수라는 글자가 적혀있는
저금통. 이런 저금통, 이걸 수성청이 만들어냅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또 다음 영상 바로바로 보고 싶다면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요. 또 오늘은 저금통을 만들었는데요. 수성청이 나중에 어떤 걸 만들면 좋을지 또는 어떤 걸 하면 좋을지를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에다가 좋은 의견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수성청이 나무젓가락으로 저금통을 만든 것처럼 또 좋은 물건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러면 안녕. 여기서 끝나면 수성청이 아니지. 내가 잃을까봐 여기서 진짜 한번 돈이 들어가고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이걸 준비했어요. 아, 그러면 돈 들어가. 자, 또 마트에서
현금으로 결제하고 남은 거스름돈
저금통에다가
모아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뚜껑 열리고 닫히고
10원짜리, 50원짜리, 100원짜리, 500원짜리 동전 다 들어가고
거기에다가 또 지폐까지
1,000원짜리, 5,000원짜리, 10,000원짜리, 50,000원짜리 지폐뿐만 아니라 또 수표까지 다.
들어간다 했었죠? 바로 넣어보도록 하죠.
드디어 지폐 넣을 시간, 지폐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뱃돈, 저도 세뱃돈을 받았기 때문에
바로바로 저금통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00원짜리 과연 들어갈까?
1,000원짜리, 오! 1,000원짜리 들어가네. 오.
오, 이거 뱉는 거야? 5,000원짜리 과연 들어갈지. 5,000원짜리 들어가겠죠? 오, 들어가요. 과연 10,000원짜리까지 들어갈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들어가, 들어가. 아, 다 들어갔어요. 다 들어갔어. 자, 이렇게 돼 있을까요?
자, 그러면 안녕!